하나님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기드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제단이 아니라 바알의 제단에서 구원자를 찾으시다니 그 땅에 얼마나 우상이 가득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주신다라는 뜻이지요. 요아스가 여호와께서 주셔서 바알의 제단을 쌓았을까요? 여호와께서 주신다라는 이름을 가진 이스라엘 지파의 어른이 바알이 주시기를 바라고 제사를 드리는 처참한 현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기드온도 한번 보십시오. 그에게 지도자의 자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는 미디안 사람이 볼까 두려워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말씀을 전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기드온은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따져 물었습니다. 요점은 세 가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고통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그 모든 이적은 어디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항변하는 기드온에게 일일이 대답하시지 않고 명령하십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이에 당연한 질문이 이어집니다. 오 주여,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습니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지금까지 대화를 보면 계속 반복되는 공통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보낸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입니다. 부르신 분도 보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함께 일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믿지 못하고 표징을 구했습니다. 나와 말씀하시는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기드온은 불살라지는 제물을 보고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기쁨이 아니라 두려움과 슬픔이 찾아왔습니다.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극심한 두려움과 슬픔에 빠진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기드온은 그 말씀을 듣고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불렀습니다. 기드온은 장차 일어날 구원을 미리 맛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샬롬은 개인 기드온의 경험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에게 주어질 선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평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살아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고 하나님과 화목하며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교제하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이 우리의 평강이라는 말은 심리적 위안, 심적 고요함 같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존재를 바꾸어 주시는 평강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살도록 살리신 평화입니다. 기드온 소명 이야기는 무엇을 보여줍니까? 첫째, 소명도 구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루어지며 최고의 표징도 최고의 은혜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라는 말씀입니다. 둘째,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도 죽지 아니하는 최고의 은혜와 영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셋째, 구원은 우리의 자질과 능력과 형편에 달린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이요 은혜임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기드온을 보며 오늘 우리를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데 나는 왜 이런가? 왜 내게는 표징을 보여주시지 않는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크심을 보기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붙잡기보다 자기 형편으로 인하여 슬프고 세상에 압도되지는 않습니까? 큰 용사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믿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계신 것 알겠고 예수님도 믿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겨우 운신하고 있는 형편을 보면서 숨어서 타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참혹한 시대에 작은 기드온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향하여 큰 용사여 라고 부르십니다. 어째서 우리가 큰 용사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우리는 큰 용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서 이 모든 일은 어찌 된 것입니까? 나를 위한 이적은 왜 없습니까? 기드온처럼 의심하며 묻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부활의 은혜가 가장 크다고 하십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너를 살려낸 이 은혜가 영광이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는 영광의 은혜를 보라 하십니다. 우리는 미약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힘센 용사입니다. 용사이기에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우리는 세상에 파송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가라, 세상에 구원을 전하라. 내가 너를 보낸다. 내가 너를 위해 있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큰 용사로 보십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평강을 가져올 용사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살고 무엇으로 일합니까? 기드온의 질문과 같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샬롬을 누림으로 삽니다. 부활의 영광을 아는 힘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에게서 나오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용기와 헌신과 인내로 일합니다. 우리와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만물을 구원하시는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게 될 것이나 죽지 아니하고 영원히 살 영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은혜를 베푸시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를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를 위한 최고의 표징입니다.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알게 된 이 은혜보다 우리를 사랑하신 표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영광으로 삼고 계십니까? 무슨 일로 두려우십니까? 무엇이 없어서 불안하고 만족할 수 없습니까? 우리는 최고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큰 용사라 하십니다. 이 은혜와 영광을 아는 우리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용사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샬롬을 줄 거라고 유혹하는 허탄한 우상을 버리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잡게 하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평강을 누리는 힘으로, 부활의 영광을 아는 사람으로, 세상을 이기는 거룩한 삶을 사는 용사로 그렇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